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해피브리에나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4번 무비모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자, 역시 4번 무비모가 최근에 꾸준하게 단거리 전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6번 글로벌 사랑과 5번 너가 최고가 당일 인기마로 부각이 되는 가운데, 자, 안쪽에 2번 정문 레전드입니다.
바깥쪽으로 2번 비전월드, 그 안쪽으로 1번 정문 레전드도 선두권 나오면서 2번 정문 레전드가 김도현 기수의 호흡으로 안쪽 선두자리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2번 정문 레전드가 선두에 나서고 4번 무비모가 2위, 5번 비전월드가 3위입니다.
순발력이 좋은 말이죠. 액면으로 보기에는 이번에 4번 무비모, 9번 비전월드가 선행마로 보이지만 2번 정물 레전드고요.
세 마리가 선두로 형성되고 2, 3마신 뒤에서 5번 너가 최고가 단독 4위, 5위는 6번 글로벌 사랑, 6위는 8번 피모라이가 유지했습니다.
상당히 초반이 빠른 말이에요. 자, 작년 12월 9일 데뷔전에서는 외측으로 기대는 합격 때문에 그야말로 졸전을 펼쳤는데 경주 경험이 늘어날수록 주행의 안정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직전 경주는 역시 초반에 강하게 앞선에 나가려고 했습니다만 중위 인코스에서 전개를 잘못 풀어냈죠.
하위권에 10번 언매치드와 7번 신춘영은 1번 해피브리에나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정문 레전드와 바깥쪽 4번 무비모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 차에서 10 차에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2번 정문 레전드, 바깥쪽 4번 무비모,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2번 정문 레전드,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4번 무비모 서수원 기수입니다.
이번에 게이트 안쪽이고, 자, 김도현이가 기승합니다. 자, 김도현 기수가 이번에 훈련 시에 발주를 두 번이나 끊었습니다.
4번 무비모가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 실전에서 분명 초반에 강공 선행 작전을 펼칠 수 있다라는 거죠.
2번, 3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고 여기에 5번 너가 최고가 바깥쪽에서 탄력적인 걸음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날 부산 1경주에서 김도현 기수가 레이디 베이더라는 말로 선행 강공작전으로 오랜만에 우승을 차지했었죠.
안쪽 2번 정문 레전드, 4번 무비모를 넘어서는 바깥쪽 5번 너가 최고, 최고의 걸음을 보여주면서 5번 너가 최고가 이번 경주의 주인공.
이 트랙 라이더가 간만에 출전한 경주에서 아주 열심히 선행 강공작전을 펼치며 우승을 했는데, 일요일 부산 1경주에서도 김도현이가 자, 선행 강공작전이 가능한 2번 정물 레전드, 자, 폭탄 배당마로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5번, 2번, 4번, 5번 너가 최고, 정도현 기수와 함께 바깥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2번 정문 레전드, 4번 무비모와 함께 5번, 2번, 4번.
게이트 열렸습니다. 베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1600m 승부입니다. 5번 코브라볼 출발이 좋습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코브라볼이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2번 노던타임과 3번 마이티뉴 그리고 인기마인 4번 흑전사도 선두권을 노려봅니다.
직전 1등급 승급전에서 가능성을 엿보였던 2번 노던타임.
바깥쪽에서는 7번 에코빌, 8번 김해향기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2번 노던타임도 직전에 1800m 레이스 만만치 않은 편성구도 속에 적극적으로 3선위권에서 따라가면서 3차까지 버텨냈던 말이죠.
선두는 4번 흑전사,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4번 흑전사 가장 앞서 있고 5번 코브라볼과 7번 에코빌 2, 3위권, 이를 2번 노던타임, 8번 김해향기, 3번 마이티뉴 순으로 추격하고 1번 다크플레이어와 6번 글로벌 캡틴이 하위권을 유지합니다.
자, 안쪽 게이트의 내선 인코스 최적 전개 2번 노던타임 도전권 충분하겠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 바로 6번 글로벌 캡틴입니다. 자, 1등급 터줏대감인 말이죠. 공백 이후에 지난 4월 경주에서는 1200m 거리 레이스가 너무나 빨랐고 이스트제트와 라운 탑맨이 선두권에서 그냥 끝나버린 게임에서 당시 늦바라고 4착을 했는데, 자, 직전에 또 1400 거리에서는 자, 우리가 그 대한질주의 슈퍼삭스 64.3배 복승 적중해드렸을 때 당시에도 초반 전개가 처졌습니다만 막판 걸음은 상당히 좋았어요.
5번 코브라볼과 7번 에코빌, 2번 노던타임까지 2, 3위권에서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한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4번 흑전사가 선두, 안쪽을 노리는 2번 노던타임, 바깥쪽을 노리는 5번 코브라볼까지 4번, 2번, 5번 세 마리의 3파전 전개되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3번 마이티뉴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1600m 거리 공백 이후에 세 번째 경주 충분히 기대치를 가져올 수가 있는 전력이고요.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노던타임과 빅토리 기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중반 뒷심이 워낙에 강한 말이죠.
임나빈 기수와 호흡 맞추는 3번 마이티뉴가 바깥쪽에서 2번 노던타임과의 거리차 바짝 좁히기 시작합니다.
직전 대비 또 3kg 감량 혜택이 있고, 자, 이렇게 단순한 편성에서는요 추임마들이 초중반에 자리 잡기도 훨씬 수월해진 가운데 마지막 한 발 몰았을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다는 거죠.
선두는 안쪽 2번 노던타임, 바깥쪽 3번 마이티뉴 2위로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6번 글로벌 캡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선두 2번 노던타임, 2번, 3번, 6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 글로벌 캡틴, 서울 구경주의 강력한 도전마로 복병 전력으로 강조를 드립니다.
노던타임, 3번 마이티뉴, 6번 글로벌 캡틴이었습니다. 2번 3번 두 마리 앞서면서 복승식 19.9배.
국산 4등급 1600m 경주 서울 8경주 시작했습니다. 8번 송암티즈가 출발이 터졌습니다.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인 4마리, 5마리의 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5번 대박스타, 그리고 4번 알찬누리와 외곽에서 7번 매직러시, 그리고 안쪽 2마리 1번 황금해와 3번 헌터블레이드입니다. 이렇게 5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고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2마리입니다. 10번 마루마와 함께 6번 크레이지러브. 선두 지키고 있는 5번 대박스타입니다. 바깥쪽 2위까지 올라선 7번 매직러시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안쪽 3위는 1번 황금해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3마리가 앞서 있고 그 바깥쪽에 4번, 3번 헌터블레이드가 4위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 외곽으로 도는 말 3번 헌터블레이드, 한가운데 7번 매직러시까지 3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 본격적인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3번 헌터블레이드와 안쪽 만만치 않은 3마리의 말들입니다. 1번 황금해가 종반 선두로 올라섰고 그 뒤를 쫓는 7번 매직러시와 안쪽 8번 송암티즈, 여기에 3번 헌터블레이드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1번 황금해가 거리차 멀린 채 바깥쪽에서는 2번 화시벽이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급격하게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두 마리의 거리차를 좁혀나간 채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2번 화시벽이 종반 선두입니다. 2번, 1번, 8번까지 세 마리가 붙습니다. 결국 바깥쪽에 걸음이 좋았던 2번 화시벽이 안쪽에 1번 황금해와
경주의 1110m 금요경마 제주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안쪽 3번 연소, 바깥쪽에서는 6번 승전소식, 3번, 6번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외곽으로 9번 강력신화까지 3번, 6번, 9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 인코스에서 2번 쾌재와 중위권 바깥쪽에서는 7번 제주정상, 외곽으로 8번 마마공주가 중하위권에 머물러 있고 최하위권에 4번, 10번, 5번, 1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번, 8번, 6번, 7번, 그들을 9번, 2번, 10번, 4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안쪽 3번 전현주색 연소와 바깥쪽 8번 마마공주, 3번, 8번, 6번, 7번, 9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3번 연소, 이번 경주 4연승 도전마 3번 연소가 승급전을 치릅니다. 바깥쪽 8번 마마공주가 순식간에 앞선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7번 제주정상과 안쪽에서는 6번 승전 소식이 3, 4위권 밀려있고 선두 굳히게 나선 8번 마마공주 이번 경주 관심마 4마신차 크게 앞섭니다. 2위권 모색하는 7번 제주정상과 3, 4위권의 6번, 9번 두 마리 말 선두 굳히게 나선 8번 마마공주와 2위권 혼자서 7번 제주정상 3, 4위권의 10번 탐나후에가 8번, 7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야, 규병 보내주는 거야?
은퇴한다고? 7위 2선이지? 8 저러면은 초반에 힘써서 힘들 수도 있어. 야, 3도 빨리 붙었지? 7번, 3번, 1번. 내가 아까 다비드한테 인사했잖아. 이렇게 올라오자! 8 섰어! 아, 열하나야? 네. 자, 6월 4일 일요 경마의 마지막 10경주가 끝났고, 역시 뭐 김기배 기수 이번 달 끝으로 은퇴를 하기 때문에 컴플리트 타임 그냥 보내주네요. 마지막. 자, 마지막 적승 8 연원아이.